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 십팔 절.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. 만일 부활이 없다고 하면 그리스도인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으며 믿음도 헛된 것이고 가장 불쌍한 자요 망한 자로 지옥에서 영원한 고통을 당해야 합니다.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성경의 약속대로 죽음에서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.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, 다시 살아났다란 완료형으로 예수님의 부활이 단순히 지나간 역사적 사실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효력이 계속해서 지금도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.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의 일을 하고 계십니다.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약속대로 이 땅에 다시 오시는데 이 날에 성도들의 부활이 있다는 것입니다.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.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. 이것이 첫째 부활인데, 첫째 부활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의인들의 부활이기에 이 부활에 참여하는 자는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. 계시록 이십 장 육 절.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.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 노릇하리라.
그리고 천년왕국이 끝난 후에 둘째 부활이 있는데 둘째 부활은 대부분 악인들의 부활입니다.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오 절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. 다니엘서 십이 장 이 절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그리스도 안에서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복받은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